뭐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실패하고 저장 공간 부족해서 꺼지고.
안녕하세요.
아, 지금 인사하는 사람은 저희 동생이옵니다. 그럼 저는 아이스크림 그 놔둘 저는 콘에다 안 하고 그릇에다 할 거니까 이거 접시, 이건 피자 그거 박스 이걸 이렇게 자른 거고요. 동생아, 동생아, 동생아. 네, 또 실수를 했네요. 네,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. 저는 아빠의 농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실패를 해가지고 다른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좀 장난쳤고요. 원래 장난 있었고요. 네. 그럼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준비물은 천점, 천점 꼭 필요합니다. 천점. 자. 그 다음에는 이거 좀 뽀족뽀족 이렇게 할 수 있는 걸로, 뽀족한 걸로. 그리고 그릇. 자, 이건 동생이 장난치는 거니까 방해하지 말고 나가 있을래?
아니.
네, 여기가 더 안 넓어요. 제 책상보다. 그래서 조금 작은데 저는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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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 잠깐만요.
네. 누나.
제가 갑자기 만들게 돼가지고
나 뭐해?
딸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딸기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딸기. 그리고 이건 전 시럽을 했을 거예요. 글라스 데코로 시럽을 만들 거고요. 글라스 데코가 없다면 그냥 빨간색으로 레진 섞어가지고 만들어도 됩니다. 저는 그런지 모르고 샀어요. 그러지만 수희는 잘했어요. <laughs> 왜 저래? 수희가 좀 병원에 가야겠습니다. 아니! 레인보우가 병원에 가야 되겠습니다. 접시 어디 가니?
접시?
알 거다. 네, 이렇게 해야지 좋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색 묻었다. 좀 이상했었어요, 제가. 많이 바르고 쭉 짜가지고 섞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
띵.
섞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 피가 나도록, 피가 나도록, 피가 나도록, 피가 나도록, 피가 나도록.
누나 손만 묻잖아.
저 오늘따라 왜 이럴까요? 손이 아예 연필 자국이 됐어요.
누나 손 씻어야 되겠다.
그러게.
네, 손에 다 묻었네요. 색깔은 안 변하고 손에.
야광 있었으면 좋겠다.
조용히 좀 해주세요. 유튜브 촬영하고 있습니다. 동생을 밖에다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생각이 봐도 그러죠?
에.
저희 동생이 지금
칼로 괜히 자르려고 했네.
여기 있습니다. Oops.
없어.
또 실수했습니다. 저는 이제 블로그를 안 하겠습니다. 거치대를 하나 사가지고 해야겠네요.
거치대 샀잖아. 너 줄까?
더 좋은 걸로 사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매일 이런 모습 죄송드리고요. 제 손이 빨개졌습니다.
누나 피손 됐죠?
지금 옆에서 난리치는 우리 동생. 아,
접시 만들자.
동생이 있으니까 갑자기 수다가 많아졌습니다.
아.
아유, 야! 네, 동생이 또 사고를 쳤습니다. <laughs> 동생이 또 사고를 쳤습니다. 저는 울고 싶습니다. 울고 싶다고? 내가 언제? 네, 좀 장난을 쳤고요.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. 슈크림. 좀 망쳐도 그냥 봐주시오. 제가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아이스크림 만들기를. 됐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서준아, 나가 있어! 밖에. 나가 있어. 나가 있으라고.
응.
Oh my god. 얘도 말을 안 들어, 이제. 나가 있어!
응?
나가 있어.
나갈까?
그거 도구를 왜 들고 와? 나 또 가.
그래.
나 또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가. 아, 동생이 자꾸 난리를 쳐가지고 동생을 보냈습니다. 저희 동생, 제가 이거 동영상 끝나면 죽여보려고요. 자꾸 이럴 때만 와가지고 지금 난리를 피워요. 아이고, 글라스 데코도 또 말을 안 들어.
글라스 데코는 다음에 뿌리겠고요. 또 만들겠습니다. 글라스 데코가 제가 제게 자주 막혀요. 거기가. 그래서 어쩔 수 없고요. 동생이 또 제 문 앞에서 또 뭐 한대요. 녹화하고 난리다. 들어오지 마세요. 완성! 바이바이! 바이바이!